안녕하세요. 원정의 치유 명상 요가 시간입니다. 뇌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외부에서 받아들이는 정보와 내면에서 조절하는 힘을 지혜롭게 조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뇌를 활성화시키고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집중력을 높여주는 데 효과적인 뇌 휴식 명상. 자리에서 일어나서 바른 걷기 자세를 함께 해보세요. 머리와 골반이 세로 일직선이 되게 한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서 한 발을 내디뎌서 엄지 발끝이 바닥에 닿게 한 후 천천히 뒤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다시 숨을 마시면서 반대발을 내디뎌서 엄지 발끝이 바닥에 닿게 하고 천천히 족궁과 뒤꿈치가 바닥에 닿게 발바닥을 직접적으로 바닥에 한 번에 놓아서 체중이 한꺼번에 실리지 않도록 천천히 걸어보세요. 이때 양팔은 자연스럽게 앞뒤로 움직이시되 팔이 앞뒤로 움직이는 폭이 지나치게 차이가 나지 않도록 균형을 유지합니다. 엄지발끝부터 바닥에 닿게 하면서 걸으면 발바닥과 무릎의 통증이 줄면서 하복부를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보다 직접적으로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감을 풀어볼까요? 기마 자세로 선 상태에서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양손 바닥으로 가슴을 칩니다. 그리고 가슴을 치면서 4번 정도 반복해서 내보세요. 이렇게 손바닥으로 가슴을 치다 보면 폐의 긴장이 풀리고 노폐물이 효율적으로 배출되면서 숨이 깊어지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숨의 흐름이 깊어지고 고요해지면 이제는 양손 바닥으로 배꼽 주변을 칩니다. 하나, 둘, 셋, 넷의 속도로 10번 정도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복부가 따뜻해지면서 예민해졌던 신경이 안정되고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폐와 호흡기, 복부의 긴장이 풀리고 편안해지면 깊은 복식호흡과 함께 명상 걷기 해보실까요?
엄지발끝 안쪽에 힘을 주고 항문 괄약근을 조인 상태에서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하나, 둘에 숨을 내쉬고 하나, 둘에 숨을 마십니다. 나중에는 셋이나 넷까지 천천히 숨을 내쉬고 천천히 숨을 마시면서 효과적으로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마치 명상을 하듯이 걷다 보면 호흡이 안정되어서 마음을 고요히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명상 걷기를 하고 나서는 자리에 앉아서 풀무 호흡으로 숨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서 척추를 바로 세워보세요. 1초의 숨을 마시고 1초의 숨을 내쉽니다. 이렇게 마시고 내쉬는 걸 20번 정도 반복해보세요. 급격하게 숨을 마시고 내쉬다 보면 뇌에 많은 양의 산소가 공급되면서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감이 해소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지러움증이 사라지면 다시 한번 반복해보세요. 이렇게 2, 3회 정도 반복합니다. 스트레스를 갖게 하는 생각들을 정리하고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숨이 편안해지면 자리에 앉아서 내면에 깊게 집중하는 2분 집중 명상을 합니다. 요가에서는 까르마의 특성상 태어날 때 이미 우리는 누구나 삶의 숙제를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 숙제는 우리에게 삶의 무게로 다가오기 때문에 부정적인 마음을 갖게 해서 삶의 여정이 괴롭고 힘들기만 한 것으로 착각하게 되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마다 삶의 끝자락을 생각하면서 명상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눈을 가만히 감고 스스로의 내면을 친구처럼 바라보면서 나 자신에게 편지를 쓰는 겁니다.
해보기도 전에 할 수 없다는 생각으로 뒤로 물러서는 나에게 왜 살아야 하는지 의미를 모르겠다고, 너무 지쳐서 어떤 일도 할 수 없다고 주저앉는 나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아직 작은 샛별도 볼 수 있을 만큼 좋은 눈이 있고 무엇인가를 하고 싶다는 열정이 있을 만큼 생에 대한 의지도 있고 건강하다고요. 그렇게 당당히 삶의 파도를 넘는 당신에게 아름다운 당신이라는 말은 너무나 평범한 말처럼 느껴질 겁니다. 늘 변화하는 삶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히 맞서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을 겁니다.